자, 일단 우선적으로 에스브이비 네, 파이낸셜 그룹이라고 나스닥 증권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현재 저 거래가 정지되어 있고, 어, 여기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이 팔조 이천억이에요. 그랬는데 이제 여기에 국민연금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어, 국민연금이 또 여기에 최근까지도 주식을 샀던 이력이 있어서 좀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 에스브이비 파이낸셜 그룹에 속해 있는 에스브이비 은행이 먼저 파산을 했죠. 그래서 그 에스브이비 파이낸셜 그룹 전체가 흔들리게 되는 계기가 됐는데, 일단 에스브이비 은행이 망하고 나서, 어, 어제쯤, 예, <clears throat> 아, 어제쯤, 예, 에스브이비 은행 모기업이, 어, 미국 당국에 파산보호 신청을 합니다. 그래서 이 파산보호 신청을, 어, 냈는데, 어, 거기에 적혀있는 자산과 부채가 각각 백억 달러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부채와 자산이 십삼조 천억, 그러니까 이렇게 각각이라고 나와 있다는 거는 사실상 자산이 부채를 넘어섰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얘네가 유동성이 아예 없어져 버렸다라는 걸로 보여지고, 근데 이제 일단 이 에스브이비 은행권 같은 경우는 대부분 일단 미 정부에서, 어, 이거를 보호를 해줄 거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어, 미 정부가 실제로 실리콘밸리 은행 예금 전액을 보증을 해주기로 했고, 원래는 일단 이 예금자 보호 한도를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현재 오천만 원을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천일 년도 이후에 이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으로 올려서 뭐 보호 한도를 해줬는데, 지금 이십이 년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오천만 원입니다. 그래서 지금 봤을 때는 우리나라가 좀 타 나라에 비해서 너무 안 좋은 환경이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들고, 미국 같은 경우는 삼억 삼천만 원으로 가장 많이 보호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호주도 이억 이천만 원으로 보호를 해주고 있는데, 어, 이번 실리콘밸리 은행 파산 사건에서는 예금 전액을 보증을 해줬는데, 이 실리콘밸리 은행에는 스타트업 기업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에스브이비 은행이 그 캘리포니아를 중심으로 있는 은행이거든요. 그래서 그 캘리포니아 주변 이제 스타트업 기업들이 있는데, 어, 스타트업 기업들한테 대출을 많이 해주고, 그리고 이제 스타트 기업이, 어, 남은 돈을 이 예치를 시켰습니다. 실리콘밸리에. 근데 이 은행이 망하게 돼버리면서, 어, 이제 규모가 꽤, 꽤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이백조 정도 되는 규모라고는 하는데, 어, 미 정부가 이거를 다 보증키로 했기 때문에 지금 봐서는 네, 미 정부가 사실상 에스브이비를 어, 파산은 했지만 보증은 해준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으로 어, 이제 에스브이비가 시작으로 차례차례 미국 은행들이 무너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큰, 어, 시가총액을 보유한 건 아닌데 은행주 치고는 네, 낮은 시가총액이죠. 근데 일단 오조 오천억짜리가 어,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퍼스트 리퍼블릭 은행이라고 불리는데 여기도 미국에서는 소규모 은행입니다. 그래서 주가가 하루에 삼십이 퍼센트까지 빠진 어, 이력이 있고 지금 백이십구 달러에서 이십삼 달러가 됐죠. 그래서 주가가 지금 상당히 어, 위태위태한 상태다. 그리고 여기는 아직까지는 거래가 정지가 안 된 기업입니다. 그래서 천천히, 어, 지금 어떻게 되고 있는데, 어, 여기 퍼스트 리퍼블릭 같은 경우는, 어, 모간 그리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라고, 어, 어마어마하게 큰 은행이 있어요. 몇백 조짜리 은행인데 여기서 삼십구 조를 예치를 하기로 합니다. 열한 곳이. 그래서 잠깐 급등이 나왔는데 이제 그 후에 하락 추세로 전환을 했죠. 그래서 더 빠질 위험이 있는 은행입니다. 그래서 아, 이런 데는 조금 투자하실 때 여러분들이 유의를 하시고 투자를 하셔야 된다라고, 어, 보여지고, 그리고 암호화폐 전문은행이 두 가지가 있죠. 미국에 실버게이트랑 시그니처 뱅크가 있습니다. 근데 이 두 곳 다 망해버렸습니다. 시그니처 뱅크는 지금 해당 종목이 거래, 거래 정지라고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실버게이트 캐피탈은 팔백오십억이 됐죠. 시가총액이. 그만큼 주가가 엄청난 하락폭이 지금 나왔습니다. 지금, 어, 이 실버게이트의 총자산 규모가 백십억 달러라고 합니다. 십사조 사천억. 근데 이제 시그니처 총자산 규모가 열 배가 넘게 더 많은데 지금 거의 망하기 직전까지 왔는데, 어, 지금 은행들이 이렇게 망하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연준에서, 어, 계속 금리를 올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은행 입장에서는 부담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래가지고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소규모부터 무너지기 시작하다가 이제 중견, 그 다음에 이제 엄청 큰 은행까지 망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앞서 이제 삼십구 조를 뱅크 오브 아메리카랑 제이피 모건이 지원을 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어, 지원을 한 겁니다. 자기네한테도 위협이 오기 때문에 이 소규모 은행들을 지원을 해주, 해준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많은 은행들이, 어, 망하기 시작하니까, 어, 바이든이 좀 화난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제이브이비나 시그니처 은행을 운영한 경영진, 그러니까 씨이오들은 은행 일을 다시 못하게 해야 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최근 금융시장을 불안하게 만든 실리콘밸리 은행이 이제 경영을 못하게, 어, 됐잖아요. 씨이오가 못했으니까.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어, 책임을 꼭 질 수 있도록 이 해당 입법안을, 어, 강화시켜야 된다라고 촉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쪽 은행 규제가 좀 늘어날 것 같다라고 보여지고, 어, 미국만 지금 이 상황이 아니죠. 유럽, 유럽까지도 이 상황이 전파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를 토대로 우리나라도 안전하지 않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고, 이 크레디스 스위스라에서 씨에스 은행입니다. 그래서 씨에스 은행도 규모가 꽤나 있는 은행인데 십이조 칠천억인데 기존에는 주가가 빠지기 직전에는 어, 이십조 가차이 됐겠죠. 근데 이 은행이 이제, 어, 유동성이 조금 문제가 있다라는 의견들이 나왔습니다. 그로 인해서 어, 다른 주요 은행들에서 여기에 대한 대출 이런 거를 막아버려서 지금 이번 주말 안에, 어, 씨에스를 유비에스가 인수를 한다는, 어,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수를 할 걸로 보여지고, 이 유비, 유비에스 그룹도 타격을 적지 않게 받았거든요. 근데 이제 시가총액 또한 팔십사조가 넘는 기업으로 꽤나 큰 규모를, 네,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어, 유비에스 같은 경우는 천백사십조 원, 네, 천사백사십조 원의 규모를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씨에스도 칠백오십조, 그러니까 두 배 차이 정도 나죠. 그래서 유럽에서 음, 대부분 알고 있는 은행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위스 중앙은행에서도 이 씨에스에게 칠십조가량 되는 자금을 지원을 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씨에스가 그만큼 위험한 상황에 빠졌다라고, 어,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어, 유비에스도 인수에 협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일단 은행이 대체적으로 지금 금리가 많이 오르게 되면서 위험에 빠지고 있는데, 어, 이게 점점 커지면은, 어, 제이 금융권, 일 금융권 이런 거 상관없이 뱅크런 사태가 우리 국내에도, 예, 나올 수밖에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좀 유의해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어, 제가 볼 때는 곧 머지않아, 예, 그 예치 보호 금액을 올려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도 유용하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차트맨이었습니다.